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로서 사람에게 상처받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제 주관적인 의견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선 음, 구독자분들 잘 지내셨죠? 제가 아, 약 삼 주 반 정도 유튜브를 시작한 이래로 영상을 처음으로 안 올리고 좀 휴식을 취했습니다. 아, 기, 기간 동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얘기를 하면서 서서히 한번 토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얘기를 한 가지 먼저 해드릴게요. 제 아는 대표님께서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데 제가 큰 공감이 가더라고요. 이 공인중개사를 시작한 분들 중에 한 일, 이 년 차 그리고 이, 삼 년 차에 접어들 때쯤 사람에게 상처받고 이 사람이 싫어서 사람에게 질려버려가지고 이 중개업을 떠나는 유형, 그리고 한번 그 사람한테 상처받고 이게 질려버렸는데 그거를 극복하고 눈깔이 뒤집혀가지고 완전히 그냥 더 극복해서 열심히 승승장구하는 이런 유형, 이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받은 상처는 사람한테 치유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상처받고 이제 떠나버리면 답이 없다는, 아, 그런 그 영상을 제가 봤는데 큰 공감이 갔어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삼 주 반 동안 그 쉬었던 이제 핵심적인 이유는 좀 인간관계에 대한 현타, 그리고 좀 상처, 회의감이 들어서 사실 일도 아예 안 하고 그냥 사무실 문도 열긴 열었는데 거의 뭐 쉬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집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저도 이제 전자가 될 뻔했지만 저는 이제 후자가 되고 싶다는 거죠. 왜? 나에게 그런 피해를 주는 그딴 인간들 때문에 내가 왜 무너져야 하느냐. 내가 뭘 잘못했길래. 잘못이 없잖아요. 그 사람들이 잘못했지. 어, 그렇기 때문에 이악 물고 한번 이 세상에 굳건히 한번 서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갑자기 지금 드네요. 쪽팔리죠, 사실. 좀 창피합니다, 남자로서. 이런 삼 주 반 동안 그렇게 그런 일로 누워있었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어, 정말 이 중개업을 하다 보면은 특히 이 같이 중개업을 하는 중개업자들끼리도 그렇고, 아무래도 일 가운데 뭐가 들어있느냐, 돈이 들어있어요. 돈. 큰 돈 오고 가고 이익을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가끔씩 누가 봐도 진상인 인간들이 한두 명씩 있습니다. 정말 천 명 중에 한두 명. 이런 부류의 인간들은 사실 어떤 곳에 가도 항상 불만 불평이 많고 그냥 자기 제멋대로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거 빼고는 사실 대부분 무난하게 오히려 친절한 분들, 매너 있는 분들이 훨씬 많죠. 그 중개업자들 중에서도 음, 상식에서 벗어난 양아치스러운 업자들이 진짜 한두 명 정도는 있습니다. 한두 명 정도. 나머지 분들은 사실 거의 대부분 예의 있게 하세요. 음, 근데 이제 제가 그런 걸 겪은 거죠. 회복의 기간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어, 여튼 그렇게 좀 지냈었고, 좋은 소식들도 있어요. 직업적 매너리즘을 탈피하고자 한 삼월부터 지금 구월까지 진짜 장기간 동안 강의를 듣고 수료를 한 게 있습니다. 이곳에 이제 리더를 맡아가지고 달려갔는데요. 그래서 제가 얻은 게 하나 있어요. 뭐 사실 여기 보면 딱, 예, 그래도 간지나지 않습니까? 어, 이런 수료증과 감사장.
딱 한 명한테만 주는 건데 어, 제가 받았습니다. 감사패를 또 받았어요. 아, 이것도 진짜 너무 간지나고 어, 진짜 수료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까지도 어, 듭니다. 아, 이거를 받으려고 <laughs> 제가 그 오, 육 개월 생고생을 했나 싶기도 한데, 이제 또 쉴 틈이 없어요. 어, 삼 일 뒤에는 이제 메가랜드에서 예비 공인중개사, 이제 막 이제 합격하신 분들을 위한 강의를 또 제가 촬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어쨌든 서론이 길었네요. 이 공인중개사로서 일을 잘하고, 어, 사람한테 상처 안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살짝 착함과 친절함을 버려야 됩니다. 제가 이게 싸가지 없으라는 게 아니에요. 차갑고 냉정하더라도 공인중개사는 그 상황을 주도하고 카리스마 있게 이끌어가는 게 필요해요. 그 뒤에 친절과 그, 음, 착함을 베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할 때는 사실 안 착해도 괜찮아요. 여기 일하러 왔지 우리가 착하러 왔나요? 맞잖아요. 일할 때 포지션을요, 너무 그 고객이나 임대인, 상대방 중개사에게 끌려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동등한 관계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중개업자들끼리는 어? 사실 이제 협력 관계입니다. 이 사람 좀 아닌 행동을 한다 하면은 이제 뭐 다른 중개업자들이랑 또 하면 됩니다. 너무 주눅 들고 너무 상황에 끌려가고 너무 막 쩔쩔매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계속 그러면은 내가 일한 거에 대해서 사실 보수도 제대로 못 받게 되고 항상 끌려가고 다 안 좋아요. 그렇죠? 차라리 조금 냉정하고 차갑더라도 내가 주도력을 가지고 카리스마 있게 이 상황을 이끌어 나가는 게 훨씬 내 스스로에게, 내 인생 자체에 자양분이 되고 건강해지고, 어, 그렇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 생각을 버리면 되게 좋아요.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고 좋아함을 받고 사랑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 저도 그랬거든요, 사실. 제가 제일 심했어요, 사실. 근데 그러면 뭐가 오느냐? 병이 나고 쓸데없는 에너지가 너무 많이 나가. 살다 보면 이유 없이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까지 내가 끌고 갈 수는 없는 거예요. 고객이든 임대인이든 중개사든 다 나를 좋아하겠어요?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죠. 스타일이 안 맞거나, 그쵸? 그러면은 다른 중개업자, 다른 분들한테 가가지고 하시면 되고, 또 저에게는 저에게 맞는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제가 의뢰를 받아서 또 중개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고객을 수용하려고 하면은 이게 진짜 암이 걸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진짜로요. 그렇기 때문에 좀 차갑고 냉정하게 할 때는 안 되는 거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자를 건 자르고, 되는 건 된다 말하고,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노력을 하고, 그런 중개업자의 모습이 정신건강상 저는 어, 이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를 하자면 뭐라고 했죠? 일할 때는 차갑고 냉정하더라도 카리스마 있고 주도적으로 하라. 그쵸? 제가 이게 착하지 말고 싸가지 없으라는 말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셨죠? 여러 가지 얘기할 게 너무 많아요. 고객의 심리를 알아야 되고 종합 예술적인 그 플러스에 의해서 계약이 성사되는 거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끌려다니기보다는 내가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공인중개사가 반드시 돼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중개업을 할 때는 사람을 너무 믿기보다는 거리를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중개업자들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겠지만 제가 이 중개업을 하면서 깨달은 사람의 가장 큰 특성 중 하나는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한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역설적으로 말하면 이기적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것이 이제 너무 크면은 이제 너무 이기적인 사람이 되는 거죠. 왜? 자기 생각만 하고 뭐 자기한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만 생각을 하니까. 어, 이 거래라는 게 사실 어느 정도 양보와 타협, 협상도 필요한 거거든요. 어쨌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사람은 누구나 큰 돈이 덜려있고 전재산이 오갈 때는 자기한테 이익이 조금이라도 되는 방향 한에서 오케이를 한다는 거예요. 자기한테 조금이라도 피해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누구한테 탓을 할까요? 중개사가 그 모든 거를 이제 먹을 수도 있고 책임지지 않아도 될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보면 뒤집어 씌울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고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중개를 하고 이제 안전 중개를 하고 그것도 이제 중요하지만요. 어, 너무 이렇게 사람을 믿지 마시고 좀 거리를 두세요. 그렇게 하셨을 때 오히려 더 좋은 관계가 유지될 수 있습니다. 아닌 거는 아니라고 거절을 하고 거리감을 주시면서 중개업자들끼리도 그렇고 고객 간에도 그렇고 거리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 사실 고객도 임대인도 중개업자도 편해해요. 맞아요. 그쵸? 처음 봤는데 너무 막 가까이 하고 이런 거 좋아할까요? 부담스러워요, 오히려. 어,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셨죠? 중개사가 믿어야 될 것은 사람일까요? 계약서, 이 공적인 문서일까요? 공적인 문서를 믿어야 됩니다. 계약서를 믿어야지 사람을 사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우리는 공문서 중심으로 일을 해야 돼요. 그 중개업자 간에 한 가지 플러스로 얘기하자면 오늘의 그 적이 내일의 동료가 되고 그리고 오늘의 동료가 내일의 적이 된다. 이런 속담이 중개업에 있어요. 그런즉 사실 그게 참 어렵습니다. 어, 적과의 동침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사실 다 그거는 만연하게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 상황 속에서 나에 대해서 너무 오픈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너무 안 오픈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어, 자신의 거리를 자기가 알고 이렇게 현명하게 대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직업적 특성상 사람을 많이 만나고 돈을 중심으로 이익을 중심으로 이 중개가 이끌어 나가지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 정말 별의별 황당한 일을 다 겪을 거고 가끔은 사람이 싫어지기도 하고 질리기도 하고 정말 지겹기도 할 겁니다. 하지만 그것에 익숙해져야 돼요. 제가 유튜브 보니까 그 꽈추형이라는 그 그분인가 그 분이 이 생식기를 하도 보다 보니까 그 생식기를 보는 게 싫었대요. 그래서 이 일이 싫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느 순간 경지에 이르르다 보니까 그것을 당연하게 일상으로 여기게 되고 그것을 하면서 오히려 다른 생각까지 어, 앞으로 내가 어떻게 인생을 발전할 것인가 이런 생각까지 할 수 있도록 하는 경지에 다다랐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개업을 하면서 사실 사람을 만나고 이 갈등을 조율하고 그 위기를 극복하고 이런 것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피할 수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즐겨야 됩니다. 그리고 중개업을 하면서 에? 상처를 주는 사람들, 그리고 뒤통수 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공해야 됩니다. 성공해서 복수를 해줘야 돼요. 제가 최근에 산 책도 그래서 이 책을 샀습니다. 잘 살아라. 그게 최고의 복수다. 왜 이 책을 샀을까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그런 이유에 있어서 샀던 것 같아요. 저에게 상처를 줬던 네? 고객분들, 저에게 상처를 줬던 대표님들 기대하세요. 제가 더 높게 올라가가지고 예? 성공이란 그 명목하에 제가 아주 그냥 통쾌한 복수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사람한테 상처받았다고 위축되지 말고 집에만 있지 말고 나오셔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목표를 성취하고 오히려 더 당당하게 어깨 펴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주변에서 다 알게 돼 있습니다. 주변에서 응원하게 돼 있습니다. 성취 한번 해봐야죠. 저도 진짜 목표적으로 인생적으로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사람 간에 그 상처받아서 정말 이 한 달 정도 일을 안 할 정도로 이렇게 무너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맞서 싸우고 달려갑시다. 주눅 들지 말고, 그쵸? 이 인간관계에 있어서 상처받았다고 주저앉지 말고 일어나서 다시 달려가고 인간의 특성을 그 알고 경험을 하고 이제는 응? 눌리지 않고 다시 같은 반복하지 말고 또 달려가는 우리 스스로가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긴 얘기를 나눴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